씻기 귀찮다. 제가 오늘 꿈을 꿨는데 외노자 있잖아요. 그 아, 슈마였나 유튜버 중에 그분이랑 유튜브 찍는 꿈 꿨어요. 진짜 유미새. 진짜 유미새.
카메라 들어.
안녕. 간식 먼저 받아. 간식.
어.
간식. 소연이 맞아? 김소연 5학년?
응. 안에 붙일까?
간식 받았어, 소연아? 네.
어제 어제 복싱하는데 그 원래 이게 자세거든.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셔.
어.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누가 훈이를 계속 이렇게 치는 거야.
원래 원래 자세가 뭐라고?
원래 자세가 이거야. 근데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셔.
어.
이렇게 이렇게 주먹을 날리는 거야. 근데 내가 맞았거든.
안녕하세요.
페어리 기분이 진짜 나빠. 그러니까 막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진짜 기분이 나빠.
안녕. 간식 간식 받아가.
친구 이름이 뭐예요?
5학년 맞아? 정 주환. 환, 환 맞지? 환타 할 때 환. 네. 뽑았다. <laughs> 재밌지 선우야.
웃어 바로.
서유지 왜 안 와?
어제 오래 얘기하는 거 같아. 알고 보니 알고 보니 봉준님이었어.
와 언니 진짜 군수저였네. 와.
너, 너 그거 했었잖아.
오빠?
너 이거 너 이거 알려주지. 반칙이야.
그때는 과학 그래가지고 하나님 얘기 안, 안 가르치잖아. 그래서 혹시 모를 희영 선생님의 안전상의 하겠습니다.
태경아, 다리 아픈데 할 수 있겠어?
자 그리고 우리 우희연 선생님 어, 자 우희연 선생님 센터니까 계속 돌면서 센터를 막 찍어주시면 되는데
군대에서 배워왔어? 군대에서 배웠어? 아니, 몰라. 우리 거. 선생님 하면 선생님들.
얘들아 방석을 넘어가면 어떡해? 아니 잠깐만요. 춤을 춰야 춤을 춰야지.
와, 지혜쌤 너. 유지해! 유지해! 으아!
진짜 전문가네요, 전문가.
아니 근데 모든 유튜버들 진짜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아멘. 그
나중에 그거 다 따로 넣는 건가? 영상?
아니, 한 입 먹고 하시면 어떡해요.
우리 말소리 거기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다 들어가죠.
왜 밥 먹는데 아무 말씀을 안 하시나요?
밥 먹는데 어떻게 얘기를 해요?
왜 밥 먹으면서 그 음, 썰도 풀고 막 요즘 최근에 진짜 뭐 기가 막힌 브이로그 하나 있거든?
뭔데요?
일단 한번 걔를 벤치마킹해서 해봐. 몰라 이름 생각 안 나.
그러면 어떻게 벤치마킹을 해요?
한 번 봤는데 그러니까 나도 원래 웬만한 브이로그 잘 안 보거든? 원래 브이로그는 그거 알죠? 늘 질문과 대답이 있으면 돼요.
완전 질문가 대답.
자, 아동 2부 해봄냐?
중고등부 수련회보다 더 힘들어요. 일단 체력을 진짜 많이 쓰고.
고등부 애들은 별로 그렇게 막 안 나서잖아요.
그치, 맞아.
음.
시키면 하고 아니면 말곤데.
어.
얘네한테 부탁해야 돼. 제발, 한 번만 해줘. 제발.
그리고 내가 그 광고할 때, 그 어, 이동할 때 서수정 부장님 보고 항상 거기.
<laughs>
막힌 거 같은데?
아, 이게 진짜 사기야. 이렇게 들어가는 게 사기야 진짜로.
아니면은 여기로 가볼까? 여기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로 이렇게 가볼까?
우리 머리가 어디 있어?
좋다, 좋다.
아니, 어.
응.
우리 머리가.
아, 여기를.
우리 머리.
팔, 음.
바다의 갈매기와
그렇지. 모르면 성경 찾아보면 돼.
희연 오빠 아동 2부 교사 지금 몇 년째인데 보조교사인 제가 다 하고 있고요. 고발합니다. 우희연을 고발합니다.
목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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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그래서 웃으면 손에 바들바들 떠네.
아.
오!
냐고.
오! 에이. 그건 아니다.
열심히
오! 야!
오씨.
그럼 나는 나는 지혜랑 수민이랑 긴장해야 돼.
얼마나 멋있게 나오고 싶었을까.
아.
발바닥 개새카매지.
지혜야, 그 내 말했지 옛날에 너 약간 사랑의 여자였어.
아니 희연 오빠가 안 되잖아.
애들이 되게 널 좋아하는 거야.
어, 가 오빠 안녕. <laughs> 둘이 어떻게 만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사귀 어떻게 사랑을 하게 됐나. <laughs> 뭐 그런 거지. 안 돼.
같은 학교예요? 뭐야 뭐야? 어디서 만난 거예요?
초등학교, 중학교 같은 학교 나왔어.
와.
근데 중간에 사건들이 몇 개 있긴 했는데, 어? 이야기하자고 여기서?
저 죄송한데 유튜브 찍고 있어요, 저. <laughs> 할 수 있어요. 둘 다 감당 가능해요. <laughs> 어, 사랑은 뭘까?
사랑이 뭐라 생각해요, 언니?
그럼 지연이 먼저. 사랑이 뭐야, 언니?
어? 해봐야 알지.
사랑이. 멍치지 마.
희재야 사랑이 뭐라고 생각해?
패스.
아니, 대답하는 사람 한 명도 없고 패스하는 사람만 있어. 나도 근데 몰라. 몰라서 물어본 거야.
마지막.
알아?
진짜 어마어마한 대답 나올 것 같지 않아?
진짜.
수민이.
우와.
심장이 너무 빨리 뛴다.
어, 너가 왜 뛰어?
아니. 아, 뛸 수도 원래 심장은 뛰어, 언니.
와, 미쳤다. 이래야 8년 만나는구나.
야, 이게 사랑이구나. 그니까, 이게 사랑이야.
역시.
진짜? 한 글자. 아, 그니까 초딩들 상대로 왜 이렇게 어렵게 하는 거야, 언니? <laughs> 아, 레전드.
오케이? 아, 너무 준비 시작.
골프 정답! 오빠가 이거 줬어. 귤 먹으래.
청년부에서 가져왔나?
모르겠어. 귀여워. 누구 떤다고요?
지쳤나요?
네, 졸라게. 아니, 아까 희주랑?
어.
아! 어. 아씨, 까비. 재미없어.
재미없다고?
응.
왜 이렇게 쉽게 빨리 질려?
나 좀 그런 여자야. <laughs> 나 좀 그런 스타일. 아니, 요새 컴퓨터에는 진짜 지뢰찾기 없어?
해적이 핀볼 이런 거 없나? XP 점수 다시 바꿔주라 이거.
바꿔 노래 언니.
어? 공정하게 해야지 어른들이 어?
태도 점수 준 거야.
그러면서 아 점수를 더 준 거지? 음 그럼 뭐
우리 태도 점수 준 거잖아.
카메라가 있네.
오늘 아동부 어땠나요? 이런 거 있잖아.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뭐 필요해? 선생님 유튜브에.
원정이
일단 편집할 때 깜짝 놀라겠네. 애들 뒤에서 지금 막 호의하고 난리 났어요.
인사 한번 해 인사 한번 해.
야, 너네 다 나와도 돼?
어 어서 인사 한번 해. 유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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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하.
야, 춤출 사람, 춤, 춤출 사람, 춤출 사람.
사람.
럭키 럭키 비. 젓가락 한 마리가 희생했습니다. 쌤 진짜 유튜브예요?
아니, 그냥 찍는 거야.
아이 역시 거짓말일 줄 알았어.
뭐?
유튜브를 한다는데 여기서 밥 먹는 거를 유튜브에 올릴 리가 없잖아요.
왜?
밥 다 먹었는데요?
다 먹었으면 올라가.
야 이제 선생님 밥 먹는 거 그만 방해하고 얼른 가.
네, 맛있다. 옥상 가도 돼요?
그러면 안 되지.
위험해, 위험해.
옥상 가다고 했잖아. 아 지금.
와, 잘했어. 받았어? 받았어? 야, 멋있다. 이름표 떼고, 이름표 떼고, 이름표 주고 가. 스티커, 스티커. 조심히 가, 잘 가. 고생했어. 꽃미남. 성경학교 한 줄 후기. 개빡셌다. 그치만 아이들이 진짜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쁘고 너무 사랑스럽다. 이러다 진짜 아동2부 교사 할 것 같아요, 저.